퇴직 인생의 마침표가 아닌 멋진 쉼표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꿈꾸고 계신가요? 중소기업의 복잡한 세금, 까다로운 노무, 예측 불허의 각종 리스크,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삼성생명 GFC가 여러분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드립니다. 삼성생명 GFC는 단순한 영업직이 아닙니다. 중소중견기업 CEO와 임직원을 위한 맞춤형 컨설팅을 제공하는 기업 재무 전문가입니다. 세무, 법률, 부동산 등 각 분야 최고 전문가 그룹과 협력하여 고객의 니즈에 맞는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중견 회계법인과의 협력을 통해 세무 진단, 인수합병, 가업승계 등 세무 전반에 걸친 종합 컨설팅을 제공하며 노무 자문을 통해 생산성 향상까지 지원합니다. 삼성생명 GFC는 컨설팅 교육, 기업 컨설팅 기법, 재무제표 분석 등 심화 교육을 제공하며 가업승계 및 세무 컨설팅에 대한 교육도 지원합니다. 초보자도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양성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삼성생명 GFC는 CEO 아카데미 및 경영 2세 아카데미를 통해 차세대 리더 양성에도 힘쓰고 있으며 정책 자금 지원, 기업 분석 보고서, 법인 컨설팅, 단체 보험 등 중소기업 성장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퇴직 후 새로운 도전을 꿈꾸는 당신, 삼성생명 GFC에서 제2의 인생을 시작하세요. 평균 연령 58세, 인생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고객에게 최고의 가치를 선사할 수 있습니다. 삼성생명 GFC 1년 이상 실활동 GFC 중 상위 30%의 월평균 소득은 세전 981만 원입니다. 꿈을 현실로 만드는 기회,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삼성생명 GFC에 문의하세요. 당신의 성공적인 인생 이막을 응원합니다. 이상 안용현 수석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